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문장 성분, 품사, 문장의 종류 테스트 쪽에 이제 퀴즐렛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학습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이 하시는 착각이 하나 있어요. 저는 암기력이 부족해요 라고 말하시는 학생들이 많은데, 사실 암기력이라는 것은 타고난 능력이 아니라 개발하기 따라서 얼마든지 향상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일단 우리는 시험이 급하니까 먼저 문장 성분과 품사 공부를 하는 방법을 퀴즐렛을 통해서 암기하는 방법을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 어, 유한학원 학생들은 제가 만든 이 문장 성분 테스트 이거에 이제 클래스에 들어오실 수가 있죠. 자, 이 클래스는 사실 이 구글로 만든 그 설문과는 다르게, 구글 문서와는 다르게 이 설문 자체가 여러분의 학습 상황을 알아보기 위한 것이지, 이거는 사실 테스트 자체를 하려고 하는 목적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것을 공부하실 때 일단 어떤 방법을 하시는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길 옆에 보인다 했을 때, 자, 두 글자로 쓰시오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길, 이거는 길 바로 옆을 꾸며주고 있잖아요. 자, 그럼 관형어고요. 옆에는 보인다. 자, 특히 애가 보이죠. 부사격 조사가 보입니다. 자, 그러면 관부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 클릭을 해보십시오. 자, 해봤더니 관부가 나왔죠. 자, 이게 학습입니다. 자, 다음 카드 보겠습니다. 이 집은 나무로 지었다. 자, 여러분 이거 많이 틀리신 것 중에 하나죠. 짓다는 이 동사는 항상 타동사입니다. 누가 무엇을 짓다. 이게 기본이고요. 때때로 세자리 서술어일 때는 누가 무엇을 무엇으로 짓다예요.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 보세요. 지었다에 해당하는 주어는 현재 생략되어 있죠. 자, 그러면 짓다, 누가. 자, 그거는 빼셔야 되고요. 나무로가 먼저 로라고 하는 너무나 확실한 지표, 부사격 조사가 나왔죠. 나무로 부사어고요. 자, 그러면 무엇이, 자, 무엇이라고 하는 누가 혹은 무엇인데요. 지은 주체가 지금 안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는 확실하게 집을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관형어고요. 집을, 자, 어려웠습니다. 자, 이것은 관형어고요. 집을 나무로 지었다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얘는 관목부입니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관목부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모든 카드를 이렇게 공부하시는 방법. 자, 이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테스트를 통해서 알아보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원래 퀴즐렛은 영어 단어를 외우는 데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플랫폼인데요. 국어 공부도 얼마든지 이걸로 할 수가 있어요. 자, 다만 좋은 이 유형, 이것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요. 테스트 그리고 카드 맞추기, 그래비티라고 하는 이 부분을 쓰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 테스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직접 자기가 문항수라거나 틀린 문제라던가 이런 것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테스트를 먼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를 하실 때는요, 이 인쇄 이 테스트 옵션을 만드셔가지고요, 주관식하고 이십 문제. 자, 이 숫자는 너무 많을 필요 없습니다. 자, 이십 문제를 만드시고, 자, 문제는 단어, 그리고 답변은 뜻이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영어 단어를 외우는 그 포맷과는 좀 다르게, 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주관식 문제를 푸시고, 자, 이것을 확인을 하시면은 자기가 몇 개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외에 또 학습하기를 누르셨을 때도, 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도 사실 이 중에서 관형절을 찾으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문제로서 그렇게 크게 학습하기 자체는 큰 의미가 없어요. 자, 따라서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요, 낱말 카드. 낱말 카드, 아, 카드로 공부하시는 거. 자, 그리고 자, 뒤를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 낱말 카드 누르셨을 때 이거 순서 섞기가 보이시죠? 순서 섞기를 통해서 자, 제가 맞은 문제, 틀린 문제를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이것을 개와 고양이 사료를 먹는다. 이 문제가 어렵다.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별표 후 따로 학습이라고 하는 이 메뉴가 있습니다. 자, 이 메뉴를 클릭을 하시고 나중에 여러분이 이것을 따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시작하기, 순서 섞기, 그리고 옵션입니다. 이런 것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뒤로 가셔서 이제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이제 먼저 테스트인데요. 테스트는 이게 주관식 테스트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옵션에서 한 스무 문제 정도 하고 주관식, 그리고 이렇게 전체 단어 뜻 꼭 이렇게 체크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이 다음에 또 한 재미있게 놀이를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카드 맞추기예요. 자, 여러분 게임 시작하면은 서로 짝을 맞는 것끼리 들어가시면 카드를 없앨 수 있습니다. 학습과 놀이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또 이것은 얼마나 빨리 하느냐에 따라서 이 이것도 랭킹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자, 문장의 종류, 문장의 종류, 품사 여러 가지가 나와 있잖아요. 자, 이것을 얼마나 여러분이 빠르게 할 수 있는지 그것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개와 고양이는 다르다. 부사어와 주어 다 넣어주시고요. 자, 뭐, 무엇을 하다, 영재를 기다리다, 목적어, 목적어 넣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는 내가 찾던 바로 이상형이다. 관형절, 관형절. 자, 끝. 이렇게 해서 아, 제가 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신 예, 분 예, 축하드립니다. 다시 해보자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계속 계속 카드를 맞춰보는 거예요. 이렇게 흥미를 유발하는 거, 동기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또 그래비티라고 하는 재밌는 또 이것도 있습니다. 자, 전체에 자, 이거 답변은 뜻으로 이렇게 하는 것으로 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붉은 운석을 조심하시고 두 번 놓치면 행성이 파괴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어머니는 해서 뭐야, 한 글자 주 써야 됩니다. 자, 요즘 무슨 책 읽니? 자, 요즘 부사어, 무슨 관형어, 책을 읽니? 뭐, 어휴, 위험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 품사가, 자, 이거 여러분 어때요? 명사였죠. 자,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부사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연 시간을 유사닫다 부부 되겠죠. 자, 이렇게 흰 눈이 펑펑 내린다. 문장의 종류는 관형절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면 어쩔 것 같아요? 자, 두 가지 문장 성분을 두 글자로 쓰시오. 야, 이거 틀렸다. 자, 이거 제가 잘못 썼습니다. 이것은 원래 부사어라고 썼어야 되는 건데 지금 귀여운 아기 지금 수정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해서 자, 행성이 파괴되기 전까지 자, 이거를 문장 성분 두 글자로 쓰시오. 제가 오타를 냈습니다. 자, 다시 가서 문제를 수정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여러 가지로 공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